안녕하세요. 달려 카고맨입니다. 오늘은 지나가다가 옛날 트럭 현대 구십일 에이를 갖다 촬영하고 있습니다. 한 삼십 년 된 것 같습니다.
밖에 나가서 찍어요.
보시죠. 약 삼십 년 된 현대 구십일 에이 십일 톤 카고입니다. 앞모습 한번 볼까요? 참 오래됐네요. <clears throat> 현대 십일 톤 구십일 에이 약 삼십 년가량 된 것 같습니다. 세월의 무게만큼 차가 노-, 낡았네요. 인천 불로동에서 찍은 십일 톤 트럭입니다. 현대 십일 톤 이 엔진이 팔 기통 엔진입니다. 팔 기통 십일 톤 카고. 십일 톤 팔 기통 엔진입니다. 십일 톤 팔 기통 현대 구십일 에이 약 삼십 년 된 십일 톤 카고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